예, 이번 시간에는 그 제2공화국 헌법에서 일어났던 네 번째 헌법 개정, 즉 4차 개정헌법의 내용을 살펴볼 텐데요. 4차 개정헌법은 사실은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근데 이 4차 개정헌법이 필요된 이유는 우리가 조금 전에 살펴본 대로 3.15 부정선거에 대한 국민들의 혁명. 사실은 이 4.19 혁명은 헌법적으로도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굉장히 높이 평가받는 혁명이기도 합니다. 그건 어떤 의미냐면 제가 첫 시간에 말했던 것처럼 근대 입헌주의 헌법은 1789년 프랑스 혁명을 통해서 나에게 자유가 아니면 죽음을 달라라고 하는 이 모토로 프랑스에서 프랑스의 평범한 시민들이 왕권을 무너뜨렸다. 그런 혁명을 우리가 프랑스 대혁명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대혁명이라고 부르면서 프랑스는 많은 시민들이 피를 보면서 왕들과 싸웠거든요. 그래서 프랑스는 대혁명이라고 부르고, 이것과 마찬가지로 영국에서도 왕권 국가가 국민주권의 국가로 바뀌었던 혁명이 있었는데 그거를 영국에서는 명예혁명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그렇게 부르는 이유는 영국은 프랑스와 달리 국민들이 피를 보지 않고 자연스럽게 왕권이 국민주권으로 바뀌게 됐다는 역사적인 사실 때문에 명예롭다라고 해서 영국은 명예혁명이라고 부릅니다. 근데 명예혁명과 프랑스 혁명은 성격이 똑같습니다. 왕에게 집중되어 있었던 이 왕권 국가가 국민이 주인 되는 나라, 그리고 자유가 억압됐던 국가에서 국민들에게 자유가 주어지는 국가로 바뀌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 프랑스 혁명과 영국의 명예혁명은 매우 높은 평가를 받는 혁명이기도 하고 헌법사적으로 굉장히 위대한 역사적인 흐름입니다. 근데 이것과 더불어서 대한민국에서는 4.19 혁명이 굉장히 의미 있는 역사적인 사건이라는 겁니다. 즉 자유당 독재에 맞서서 국민들이 직접 피를 흘리면서 자유를 찾아오고 민주정부를 수립하려고 했다라고 하는 측면에서는 4.19 혁명도 프랑스 혁명과 영국의 명예혁명에 주운하는 그런 어떤 역사적인 가치가 있는 내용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시면 이제 3.15 부정선거 이후에 4.19 혁명이 끝나고 1968년 7월 28일 날 4.19 혁명에 의해서 만들어졌던 헌법을 만들려고 했던 이 의회가 자진해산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1960년 7월 29일 날 이 3차 개정헌법에 맞추어서 총선거를 실시를 하게 됩니다. 양원제 국가이기 때문에. 그러면서 국회에서 대통령은 윤보선을 추대를 하고 국무총리로 장면을 추대하게 됩니다. 즉 그래서 이 윤보선 대통령은 국가 원수로서의 지위를 갖는 거고, 장면 총리가 어떤 행정부의 수반으로서의 역할을 하게 되는 이제 의원내각제 국가가 이제 출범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거기서부터 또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4.19 혁명에 의해서 너무나도 잘 아시는 것처럼 자유당 정부에 부역했던 인간들이 모두 재판에 넘겨집니다. 뭐 너무나도 잘 아시는 이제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던 소위 말하는 그 정치 깡패들, 그러니까 뭐 잘 아시는 이정재랄지 아니면 뭐 밤의 대통령으로 불렸던 연예계의 대통령 임화수, 그리고 그때 당시에 청와대 경무대장을 맡았던 이정재의 절친한 후배였던 곽영주, 뭐 이런 친구들과 함께 정치 깡패들이 모두 이제 사형 집행을 당하고 하게 되는데, 문제는 4.19 혁명 때 국민들에게 총을 겨누고 발포 명령을 내렸던 사람들이 모두 처벌이 돼야 되는데 1960년 10월 8일 날 대법원에서 모두 무죄 선고가 납니다. 그리고 발포 책임에 대해서 그때 당시에 경무대 경비국장을 역임했던 사람에게만 책임을 물려서 유죄 판결이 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에 옆에서 친구와 동료들이 피를 흘리며 쓰러지는 것을 봤던 대학생들이, 즉 4.19 혁명 부상자 그리고 대학생들이 이거는 역사적으로 용납할 수 없다라고 하는 이 민심을 등에 업고 민의원들이 있었던 국회 단상을 점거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4.19 혁명과 3.15 부정선거에 대한 확실한 단죄를 하자라고 하는 요구를 국민들이 하게 되고, 그 요구를 국회의원들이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래서 알았다. 그러면 우리가 반민주행위자의 특별법을 만들겠다라고 하면서 반민주행위자를 처벌하는 특별법을 국회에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자유당 정부에 부역했던 사람들, 그리고 그 정치 깡패들을 이용했던 뭐 경찰관, 그다음에 뭐 국회의원, 뭐 이런 사람들에 대한 이제 처벌을 하려고 특별법을 만들어 놨는데, 문제는 뭐가 있었냐면 이 과거에 없던 법을 새롭게 만들어서 과거의 사람을 처벌하는 것, 이걸 우리가 이제 소급입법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헌법상으로 소급입법은 절대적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오늘은 어떤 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 어떤 행위를 했는데 처벌할 법이 없어서 제가 무죄였습니다. 근데 갑자기 며칠 뒤에 똑같은 행위를 처벌하는 법을 만들어서 그저께 이 행위를 했던 저를 처벌하는 것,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소급입법인데요. 소급입법은 우리 헌법이 분명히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칙적 금지입니다. 예외적으로 허용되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그건 아주 예외적이고 원칙적 금지예요. 그러다 보니까 국회가 제정한 반민주행위자 처벌에 관한 특별법이 위헌의 소지가 분명히 있게 되는 겁니다. 왜? 우리 헌법은 소급입법을 원칙적으로 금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위헌의 소지를 없애려고 헌법상의 근거를 마련해야 될 절대적인 필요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4차 개정헌법이 이루어지는데 이 4차 개정헌법은 내용은 하나도 바뀌지 않습니다. 뭐만 바뀌냐면 부칙만 개정해요. 그래서 부칙을 개정해서 자유당 정부와 3.15 부정선거에 부역하고 4.19 혁명을 주도했던 4.19 혁명에 우리 국민들에 대해서 총뿌리를 겨눴던 사람들을 처벌할 수 있는 헌법적 근거를 헌법의 부칙에 살짝 집어넣어서 통과시킨 게 4차 개정헌법입니다. 그래서 이 4차 개정헌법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시면 다음과 같습니다. 1960년 3.15 부정선거 관련자, 그리고 4.19 혁명 당시에 발포명령을 내렸던 사람들을 처벌할 수 있는 특별법 제정에 대한 헌법적 근거를 만드는 부칙만 집어넣습니다. 그렇게 되고 통과가 되면서 이 반민주행위자 특별법이 위헌의 소지를 없앤 거예요. 물론 이제 논란의 소지는 있습니다만 그 위헌의 소지를 없애야 되는 거고, 또 하나는 부칙을 통해서 자유당 정권에서 반민주 행위자에 대해 반민주 행위를 한 자들에 대한 공민권을 제한하는 근거를 마련했는데, 이 공민권을 제한한다는 이야기는 자유당 정부에 부역했던 사람들이 국회의원이랄지 대통령이랄지 각종 선거에 출마할 수 없도록 헌법적 근거를 마련한 것이 바로 이 제4차 개정헌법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이 4차 개정헌법도 물론 헌법적 근거를 마련하긴 했지만 여전히 헌법적인 논란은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저는 헌법을 공부하고 헌법을 가르치는 사람으로서 과연 이게 아무리 헌법적 근거를 만들었다고 그랬을 때 이게 위헌의 소지가 없어졌느냐에 대한 회의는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헌법은 소급입법도 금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형벌 불소급의 원칙을 특별히 헌법에서 근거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 소급입법은 없는 법을 만들어서 어떤 국민들에게 불이익을 주는 것이 소급입법인데, 형벌 불소급의 원칙은 이건 어떤 의미냐면 국민의 자유를 국가의 공권력을 동원해서 제한하는 것이 형벌입니다. 교도소에 가두고 사형을 집행하고 뭐 이런 형태들. 그러다 보니까 원칙적으로 이 형벌에 있어서만큼은 불소급의 원칙이, 즉 소급 금지의 원칙이 더 엄격하고 철저하게 지켜져야 된다는 것이 우리 헌법의 대원칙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형벌에 있어서는 보다 더 강력한 헌법의 원칙이 적용이 돼요.
그래서 요즘도 회자되고 있지만 우리 형벌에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99명의 진범을 놓쳐도 한 명의 억울한 사람이 나오면 안 된다는 대원칙. 이것도 헌법상의 대원칙입니다. 그러니까 설령 99명의 진범을 놓치더라도 한 명의 억울한 시민이 교도소에 가거나 사형을 집행당하거나 하는 일은 없어야 된다는 것이 우리 헌법상의 대원칙입니다. 근데 이런 헌법상의 대원칙을 역사적인 필요에 따라서 부칙에 헌법적 근거를 마련하고 소급입법을 강행했다. 그리고 그 소급입법을 통해서 직접 사형을 집행하고 무기징역을 선고하고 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전히 역사적인 논란의 소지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고민은 우리 모두가 함께 풀어야 될 고민인 것 같고요. 이런 고민들이 여전히 존재하는 이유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대한민국의 근현대사를 관통하는 이런 역사적 흐름 속에서 분명하게 단죄할 부분은 단죄하고 청산해야 될 것은 청산해야 되는 이런 그 절차가 있었어야 되는데, 대한민국은 불행하게도 그 역사의 청산과 단죄의 순간순간마다 돌이킬 수 없는 그 격변의 소용돌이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2020년을 살고 있는 오늘날까지도 역사적으로 단죄돼야 될 것이 단죄되지 못했고요. 청산해야 될 과거를 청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 이유로 2020년을 살아가는 우리 대한민국도 여전히 과거와 관련된 논란들이 많이 있는 겁니다. 아직도 그래서 뭐 친일이 있느냐 없느냐. 왜 친일은 잘 살고 있는데 독립운동을 했던 독립투사들의 후손들은 어렵게 사느냐. 그리고 너의 아버지는 친일이었는데 너는 국회의원이야. 이런 논란들이 여전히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역사의 교훈입니다. 청산할 것은 과감하게 청산해야 되고 단죄해야 될 것은 과감하게 단죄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국민들이 하나로 통합이 되고 그래야 우리 대한민국은 한 발짝 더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언제나 우리 한국이 이렇게 역사의 과거 역사에 대한 단죄와 청산을 가지고 한 발짝도 사실은 더 이상 못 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들은 여러분과 저의 몫, 그리고 우리의 후손들에게는 더 이상 어떤 그 과거 청산과 과거 단죄에 대한 아픔을 물려줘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교훈을 가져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1960년 4월 19일 4.19 혁명 이후에 모두가 단죄되지 못했지만 그나마 그래도 정치 깡패를 처벌했던 상황인데, 이것도 사실은 좀 오늘날의 가치에 비춰보면 좀 웃긴 겁니다. 그 요 앞에 있는 이정재라고 하는 명패를 쓴 사람을 이제 사형을 교도소에 가두고 사형을 집행하기 전에 국민들 앞에서 현수막을 들고 나는 깡패입니다. 국민의 심판을 받겠습니다. 라고 한 이런 그 인민재판식의 형태도 오늘날 민주국가에서는 사실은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어찌됐건 그때 당시는 역사적인 그 흐름 속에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 그래서 사실은 그때 역사의 단죄를 받고 형장의 이슬로 사라진 많은 정치 깡패들이 있었죠. 뭐 임화수, 이정재, 곽영주 뭐 등등의 많은 사람들이 이제 사형 집행을 당합니다. 그리고 이제 유일하게 정치 깡패의 굉장히 수괴 중에 한 명이었던 유지광이라고 하는 사람만 이제 사형을 모면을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유지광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사람도 이제 정치 깡패였는데 이정재의 휘하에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이정재가 이제 깡패 생활을 그만두면서, 물론 이제 그 겉으로만 그만둔 상황이었지만 그만두고 동대문을 물려받았던 사람이 이제 유지광이었는데요. 그래서 결국은 유지광이 4.19 혁명 이후에 정치 깡패들이 다 청산이 되고 유지광이 책을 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책을 배경으로 제 기억에는 제가 아마 고등학교 다닐 때쯤이었던 것 같은데 KBS ETV에서 드라마로도 그 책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드라마를 처음 딱 시작할 때 항상 그게 나왔습니다. 멘트였는데, 나 유지광은 역사와 민족 앞에 진심으로 참회하며 이 글을 남긴다 라고 한 이 멘트가 시작이 돼서 어떤 드라마가 주말 연속극이었던 것 같은데 어찌됐건 나오게 되고 유지광만 그 많은 수괴들 중에 사형을 면했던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정치 깡패의 처벌에 대한 목소리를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이 다음 장면은 이 정치 깡패들이 대법원에서 이제 사형이 확정되기 전에 마지막 그 최후의 모습을 이렇게 사진으로 남겨놓았습니다. 이거를 보면서 대한민국의 아픈 역사를 한 번 정도 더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좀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사진은 아까 말씀드린 우리 김재일 열사의 사진입니다. 16세 소년이었던, 16세면 중학교 3학년 정도 되는 학생인데요. 이렇게 마산의 한 강에서 발견이 되는데요. 눈에 최루탄이 박힌 채로 발견됩니다.
그래서 온몸이 땡땡 부어 있고 그 눈에 이제 피멍이 들고 최루탄은 그대로 박혀 있는 채로 이렇게 발견이 돼서 4.19 혁명의 시발점을 만들었던 우리 사진이고요. 그리고 이 시체가 발견이 되고 이제 전 국민적으로 4.19 혁명에 대한 봉기가 일어나게 되는 그 장면이 이 장면인데, 보시면 굉장히 어린 아이들이에요. 초등학생 정도 돼 보여요. 그래서 그 보시면 뭐 부모 형제들에게 총뿌리를 겨누지 말아라 라고 하는 이 초등학생들의 외침. 저도 이제 초등학교 5학년 아이를 키우지만 제 아들 또래의 아이들이 이렇게 역사의 흐름을 되돌리고자, 그리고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소중한 가치를 지키고자 앞장서서 시위를 진행하고 민주주의를 수호하려고 했던 이런 부분에서 정말 가슴 아픈 사진이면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이 한 번쯤은 곱씹어 봐야 될 사진이라는 생각에 제가 두 장면을 좀 실어놨습니다. 요 사진들은 사실은 4.19 혁명에 대한 기념관이 있는데, 그 4.19 기념관에 가면 이제 사진첩으로 보관이 되어 있는 사진입니다. 이제 마무리를 좀 할 텐데요. 지금 오늘까지 우리가 이제 제1공화국과 2공화국 헌법에서 있었던 네 번의 헌법 개정에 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1공화국에서 1차 개정헌법, 2차 개정헌법, 2공화국에서 3차 개정헌법, 4차 개정헌법. 우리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참 느끼는 게 많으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헌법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국가의 최고법이고 국민들의 삶을 담는 법입니다. 일반 법과는 다릅니다. 그래서 보통 헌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 헌법의 규범과 헌법의 현실이 괴리가 있을 때 이런 괴리를 바로잡고자 개정을 하거나 아니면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개정을 하는 것이 세계 선진국들의 일반적인 모습이에요. 근데 우리가 지금 네 차례에 걸친 헌법 개정을 보셨지만 한국 헌법의 개정은 늘 역사의 변곡점 속에 있었습니다. 역사의 아픔 속에 있었고 국민들의 아픔 속에 있었고, 그래서 이 정도에서 사실은 끝났으면 좋을 텐데요. 다음 주에 이제 보시게 될 이제 3공화국 헌법이 이제 시작이 되는데, 이 3공화국 헌법도 마찬가지로 안타깝게도 이제 박정희 군부가 들어서면서 또 한 번 역사의 소용돌이 속으로 대한민국 헌법과 대한민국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한 강의는 다음 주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